구독자 1000명 돌파 감사합니다.
I pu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I pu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안녕하세요. 웹소설 낌 작가입니다. 제가 인스타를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어서 인스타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채널을 개설할 때 같이 만들었거든요. 이번 기회에 인스타 있으신 분들은 팔로워를 해주세요. 구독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1000명 기념 영상으로 커버 영상을 제작한 걸 연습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연습하는 과정부터 녹음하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거의 대부분 혼자 노래 연습하는 영상이라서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은 그냥 건너뛰셔도 괜찮습니다. 구독해! 제가 오늘 녹음한 노래는 뮤지컬 넘버인데요. 뮤지컬 넘버가 쉬운 노래는 아닌데 제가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는 작가로서 살아가는 이들의 심정을 가장 잘 대변해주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이 곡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가사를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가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줄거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곡은 창작 뮤지컬 레드북이라는 뮤지컬 넘버인데요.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당시엔 여성 사회활동이 엄격하게 제한이 되고 좋은 남편감을 만나서 시집을 가는 게 일생의 목표라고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여성은 신체에 대한 어느 부위도 언급을 해서는 안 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주인공 안나가 쓰는 야한 소설이 문제가 되죠. 그럼에도 안나는 좋은 남편감을 마다하고 꿋꿋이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는 인물이에요. 3년 전에 제가 레드북을 처음 보고 나서 정말 위로를 많이 받은 작가분들이라면 이 레드북 공연을 꼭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마침 공교롭게도 오픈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공연을 실제로 하고 있더라고요. 6월 4일에 오픈했는데 8월 22일까지 홍익대학로 아트홀에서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봐보세요. 구독해!
오늘 부를 노래가 레드북이라 의상이 빨간색이에요.
노래 녹음 전에 연습실부터 들렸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목을 1시간 정도 풀어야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이날 감기 기운이 있어서 컨디션이 저조했어요. 그래도 1000명 기념 영상은 늦고 싶지 않아서 서둘러 준비했답니다.
제가 안 그래도 1000명 영상 기념 제작하려고 지금 녹음실을 예약을 해놨는데 오늘 딱 마침 1000명이 됐어요. 딱 타이밍 맞춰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될 줄 몰랐는데 덕분에 기쁜 마음으로 녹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약 먹어서 좀 졸릴까봐 가지고 왔어요. 저 이 맛은 처음 먹어봐요. 핫식스.
맛있네요.
목 풀 땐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 위주로 불러요. 핸드폰에 유튜브 MR을 틀어놔서 핸드폰 보면서 불렀어요.
아이
지금부터 쭉 연습하는 영상입니다.
기어이 울지 않아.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나 혼자 껴안아 헤어질 듯이 아파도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 보이지 않도록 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곳 언젠가 쓰러질 목숨인데 언젠가 사그라질 인생인데 왜 고통이 찾아오는가. 왜 슬픔이 써질 운명인데 언젠가 사그라질 행복인데 이 미련을. So much about this crazy game that called love that I'm trying to, but we right. Wanna love you in slow motion. Why can't I hold? 이제 나에게 추억만 남아있겠죠. 사진 속에 그대 미소도 약속했던 나를 지켰던 소중한 우리의 다짐도 서랍 속 사진에 혼자 울고 있겠죠. 이별의 시간에 나도 많이 자랐죠. 얼어붙었던 마음도 아픔도 조금씩 녹아지며 멀어지겠죠. 언젠간 내리는 비가 무거워 고개를 숙인 내 마음 한 구석에 영원토록 서둘지 말아요. 애써 그대 모습을 잊고 싶지 않아요. 아직
달빛 천사.
난 늘 기다렸어.
목도 풀었겠다. 이제 정말 본곡을 연습합니다. 유튜버가 직업도 아니고 가수도 아니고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한 사람
그냥 성격이에요. 물론 뮤지컬 배우분들의 발톱의 때만큼도 못 따라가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선 최선을 다해야 늘 후회가 안 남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구독자 1000명 기념 영상이잖아요. 감사 인사하는 건데 대충 할 순 없죠.
있는데 지워지고 내가 나라는 이유로 노래 걷는 문제투성이 사라지는 사라지는 사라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clears throat> 날 이해해줄 알아봐줄 한 사람 나를 말하 나는 나는 나를 말 말 나를 말하는 사를 말하는 나를
안 넘어가는 구간은 무조건 무한반복입니다.
나는 나를 말하는 나를 말 말 말 나를 말하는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당신과 같은 심장으로 숨을 쉬고 <clears throat> 당신과 같은 심장으로 숨을 쉬고 당신과 같은 마음으로 꿈을 꾸는
될 때까지 하다 보면 언젠간 되더라고요. 제가 봐도 지겹긴 하네요. 목을 풀러갔는데 목이 쉬었어요.
<clears throat> 목이 다 쉬어버렸어. 큰일 났다.
연습이 끝나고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여긴 지난번 한숨 커버 영상 촬영했던 곳인데요. 루나뮤직이라고 신림에 있는 스튜디오예요. 일반인들이 녹음하기 좋은 곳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이곳에서 녹음하면 후작업까지 간단하게 해주셔서 제가 애용하고 있답니다.
네. 네. <laughs> 킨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난 늘 궁금했어.
이거 박자 밀린 거 괜찮아요? 박자가 밀려가지고.
난 늘 궁금했어.
이거 혹시 다시 할 수 있나요?
난 늘 궁금했어.
실수했어요. 네.
Nope. 저 이거 첫 줄만 다시 해볼 수 있어요? 당신, 네. 네네네. 당신과 같은 심정으로 숨을 쉬고 이젠.
이렇게 녹음이 끝났습니다. 녹음 완성본은 내일 저녁 8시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커버 영상은 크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영상 길이가 길어져서 나눈 거니까요. 커버 영상 완성본은 내일 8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진 못했지만 열심히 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앞으로도 글 열심히 쓰면서 유튜브도 틈나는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1000명 구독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